네, 지금 전남 광양 전남 도립미술관에 왔습니다. 오늘 토요일 오후인데요. 관람객들이 많이 찾고 있습니다. 이거는 ASF 네 사람의 콜렉티브 작품 활동을 하는데요. 마침 미술관에 이지호 관장님을 만나게 돼서 잠깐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죠. 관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토요일이긴 한데요. 지금 전시장에 와서 보니까 관람객들이 굉장히 많이 찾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고, 또 지난번에 3월에 우리 전남도립미술관 개관 이후에 굉장히 성공적인 전시를 이루면서 우리 전국적으로 미술계 화제가 됐었는데요. 이번 개관 이후에 두 번째 기획전을 지금 <laughs> 오픈하셨는데, 이 코로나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좋은 전시로서 이렇게 관람객을 맞고 있습니다. 네, 이번 전시 좀 설명 좀 해주시죠.
<clears throat> 저희 이번 전시는 개관전에 이어서 이제 두 번째로 열리는 저희 미술관 하반기 전시인데요. 저희 전시가 4개의 주제로 구성이 됐습니다. 우선은 이건희 컬렉션, 이건희 회장님으로부터 기증받은 작품을 가지고 일반에게 공개하는 이건희 컬렉션전이 있고요. 또 하나는 저희 진도 출신의 한국 현대 서예의 대표적인 작가 소전 손재형 선생님의 전시가 있습니다. 또 하나는 지금 이제 제가 있는 곳인 AES 플러스 F라는 러시아 출신의 세계적인 그룹이죠. 특히 AESF는 2007년, 2009년 베니스 비엔날레에서 세계적인 주목을 받은 작가인데요. 그동안 한국에서는 한 작품씩 이렇게 여러 미술관에서 소개가 됐지만 이번에는 아시아 처음, 한국 처음으로 ASF 작품의 4개의 주제의 전시를 대규모 전시인 거죠. 그래서 ASF는 4명의 이제 작가가 그룹이 돼서 작업을 하는 그런 작가예요. 지금 보시고 있는 이 작품이 이제 보시면 천사이면서 동시에 악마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고딕 건축에 보면은 그 가고일이라는 악마 조각이 있거든요. 그 이미지하고 그 다음에 르네상스 시대 때의 작품에 보면 왜 예쁜 통통한 아기들 있죠. 그 천사 이미지.
네.
이 두 가지가 합치면서 작가는 선과 악이 공존한다는 거, 그리고 선과 악의 구분은 무의미하다는 거, 그리고 절대적인 선과 악은 없다는 거, 그런 그 내용을 담고 있는 이런 작품입니다.
이 전시를 보면서 우리가 지금 한참 얘기하는 하이브리드, 혼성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런 어떤 추세 이런 거하고 굉장히 맞아떨어지는 것 같고요. 이 전시를 어떤 유치하는데 어려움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거 있으면 한 말씀 해주시죠.
전시 유치하는데 어려운 점은 저희가 로랑 그라소에 이어서 이제 그 현대 작가 중에서 저희가 고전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작가를 저희가 찾았습니다. 그 작가가 이제 AES+F의 작품인데요. 지금 보시고 있는 모든 작품들이 고전에서 왔고요. 신화라든가 우화라든가 성서라든가 이런 그 이 새로운 그 이 과거의 그 이 고전을 뭐 지금 말씀하신 혼성이라든가 종교라든가 뭐 남녀 갈등이라든가 세대 갈등이라든가 이렇게 새로운 동시대의 언어로 이제 다시 그 재해석한 작품들입니다.
네.
그래서 그 작가를 서치하는데 시간이 좀 걸렸고요. 저희가 작가하고 섭외하면서 전남이라는 그런 지역적인 특성, 예향의 도시, 그리고 훌륭한 예술가가 많이 나왔다라는 거, 전시장이 현대적이라는 거, 이런 모든 것들이 작가하고 섭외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어렵지는 않았습니다.
그럼 이번에 나온 거는 이 ASF의 사진과 어떤 설치 이런 작품 이렇게 구성이 된 건가요?
디지털 사진하고요.
네.
그 다음에 지금 보시고 있는 것처럼 이제 조각 작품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그 영상 설치죠.
네, 네.
대형 영상 설치 7개 그 이 패널이 한 이제 그 이 구성된 작품이죠.
네, 네. 아까 그 전시를 보면서 굉장히 울림이 큰 그런 영상 작품이 이렇게 돌아가면서 보여줬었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일반인들 또 젊은 사람들한테 화제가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전시 유치하시는데 수고 많이 하셨고요. 어쨌든 또 우리 미술사 서예에서 빼놓을 수 없는 소전 손재형 선생님을 과거에 동아일보사에서 한번 전시를 했었었지만 그 이후에 대규모로 또 소전 선생님을 다시 이렇게 우리 미술계에 다시 불러드리고 또 이게 전남 국제 수묵 비엔날레하고 연계되는 전시라서 더 많은 사람들이 와서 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전시 언제까지 열리는 거죠?
소전 선생님 11월 7일 거예요, 저희가.
네.
그러니까 이건희 콜렉션과 소전 선생님 전시는 같은 날 끝나고요. 이 전시는 저희가 한 달 정도 더 이제 진행을 합니다.
네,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여기에 한마디로 압축하는 악마는 천사처럼 보일 수도 있고 반대일 수도 있습니다. 새로운 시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AS 플러스 F, 네 사람의 작가. 요즘 뭐 우리가 collective라는 말을 많이 쓰고 있는데요. 지금 서울 국립현대미술관에도 문경원, 우리 전준호 일종의 collective를 해서 작업을 해왔던 그런 작가들이 있습니다. 이상 전남 광양 전남도립미술관에서 김달진이 전해드렸습니다.
보면은 사육신의 묘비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국사책에서 너무 잘 알고 있는 성삼문, 박팽년, 이계 이런 분들의 6분이 지은 시를 각각의 다양한 서체로 이렇게 쓰셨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 몸이 죽어가서 무엇이 될까 하니 성삼문의 시, 그리고 여러 가지 이분들의 각각의 시를 각각의 다른 서체로 이렇게 적어주신 인물인데, 요거는 이제 실제로 노량진에 가면 시를 직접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끝에 가시면서 보시면 초충도인데, 선생님께서 35살 젊은 나이에 그리신 초충도입니다. 요게 지금 배롱나무거든요. 전남에 정말 많이 피는 배롱나무 위에 사마귀가 한 마리 이렇게 발을 세우고 있는 모습인데, 굉장히 진짜 감각적인 그런 색감으로 잘 그려주신 작품입니다. 저희는 그동안 약간 좀 서예계를 정말 한국 서예를 대표하는 작가이지만은 잘 알려지지 않은 소연 스님 전시를 준비하면서 조금 이제 이 서예에 대해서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조금 이제 한자 옆에 다 해석도 있으니까 읽으시면서 약간 좀 마음에 약간 수양이라고 할까요? 그런 것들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좋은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설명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이거 최근에 지금 많이 보고 있는 목대기로 배롱나무 사마귀.
네, 전남 광양 전남도립미술관 전시장입니다. 이 전시장이 건물 지하층인데요. 바깥에 바로 연결이 됐기 때문에 지하 전시장 로비는 이렇게 크게 지하라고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여기에 지금 몇몇 조각 작품이 이렇게 놓여져 있고요.